안녕하십니까. 세상 읽기의 심리학자 김태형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통일시대연구원 부원장 손정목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지난번에 유경환 그 대표님이 나오셔서 그 현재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간의 전쟁 상황에 대해서 역사적 배경을 쭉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네. 음. 네. 예, 예, 예.
그래서 오늘은 그건 이제 독자들이 그걸 보시라고 하고, 지금 이 시점에서 이스라엘이 왜 이렇게 무리한 침공을 했느냐 하는 게 제일 궁금하거든요.
네. 음. 네.
왜냐하면 이스라엘 지상전은 못하지 않겠느냐 하는 얘기가 꽤 나왔단 말이죠.
예. 네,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정치적 부담도 있고, 또 들어갔을 때 그 시가전을 했을 때 어려움도 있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왜 이스라엘이 뭘 도대체 노리고 뭘 믿고 이렇게까지 무리하게 시가전까지 지금 하고 있느냐 하는 게 제일 궁금합니다, 일단.
네, 예, 예. 네. 그렇죠. 피해. 예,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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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두 가지 측면인데, 한 가지 측면은 국내적 측면이 있고, 또 하나는 이제 미국의 이해관계에도 같이 작용을 하고 있다고 봅니다.
아, 그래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네타냐후 정권은 이미 1년 전부터 그 유명한 사법개혁을 했죠.
네.
그 사법부가 판결을 행정부가 뒤집을 수 있다.
네.
이런 아주 파쇼적 악법을 만들어내서 통과시켰어요. 그래서 1년 내내 반대 시위가 국민적으로 있었죠.
네, 그래서 반대 시위. 예.
예, 그런 자기 개인 비리도 이 사람이 심각하고, 그래서 이건 내정의 위기가 심각하겠습니다.
네. 음.
이 자기의 내정의 위기를 돌파하기 위한 전쟁의 수단, 이런 것이 하나 제기됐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정권 위기가 있어서 어쩔 수 없이
네. 어쩔 수 없이 하기보다는 그거를 전략적으로 활용을 했다, 이렇게 보여주고요.
이거를 통해서 덮으려고 한다.
예, 예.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지난 9월 달에 유엔 총회에 가가지고 신중동 지도라는 걸 보여줬어요.
예. 음.
예, 예, 전 세계에다가.
유엔 총회에서요.
그 신중동 지도라는 게 뭐냐? Greater Israel.
그걸 보여줬어요, 네타냐후가?
그래서, 예, 예, 거기에 이제 그걸 보여주면서 앞으로 우리가 이스라엘 이렇게 가겠다, 이런 거예요.
음.
근데 거기에는 팔레스타인이 없어요. 그 지도에는. 예, 아예 지워버렸죠.
지워버린 겁니까?
이런 걸 도발을 한 거죠, 사실은. 예, 사실은, 팔레스타인을 도발을 한 거죠.
유엔 총회에서.
예, 그리고 또 10월 7일 날 알아쿠사 작전이 시작되기 직전인 10월 5일 날, 예, 얘네들이 그 알 아쿠사 사원이라고 이 3대 성지가 있습니다.
네. 네.
이슬람의 3대 성지.
네.
메카, 메디나, 그 다음에 알 아쿠사. 이 알 아쿠사가 예루살렘에 있어요.
알아크사,
이 팔레스타인이 가장 신성시하는, 이 무슨, 저기, 마호멧이 승천했다는 바로 그런 곳인데, 여기를 이 정착민들, 사실은 민병대입니다.
신성시하는, 예.
얘들 무장한 민병대.
예, 예, 어, 아, 어,
얘들을 계속 보내가지고 여기를 습격을 해요. 습격해서 모욕을 하고, 얘들의 목표는 이 알아쿠사 사원을 파괴하고, 그리고 나서 거기다가 자기들 시오니즘, 이 유대교 성당을, 사원을 짓겠다는 거지.
음, 아, 성당, 아, 도발을, 음, 음,
그런 식으로 정신적인 도발을 또 한 겁니다. 전 세계 무슬림들이 다 격분했죠. 이런 과정에서 알아쿠사 홍수작전이 시작이 된 거고요.
음, 음,
어쨌든 그런 걸 배경으로 해가지고 지금 가자를 침공을 했다, 예, 하고 있다, 이런 게 하나가 있고요.
무리한 짓을 하고 있다. 네.
다른 한 가지는 미국이 이제 이거를 10월 7일 날 있자마자 10월 8일 날 바로 항공모함을 지중해 배치합니다.
음, 아,
그리고 항모뿐만이 아니고 뭐 구축함, 그 다음에 뭐 잠수함, 뭐 이렇게 해서 한 70몇 대가 지금 이 배에 떠 있는 것만 70몇 대, 불속에 몇 대가 있는지 몰라요.
네. 어, 어, 어,
거기다 나토 애들까지도 줄줄이 한 30대 이상의 전투함을 역대 최대 규모의 이 해군력, 거기다가 이제 항모니까 공군력도 있죠.
보내서. 역대 최대 해군 무력이, 예, 어, 공군요.
그래서 공군력도 한 140기 이상의 전투기들이 동원됐습니다.
예, 어,
그래서 전후 최대 규모의 무력을 동원해서 실제로 이제 이 이스라엘을 지원하는 거죠.
예,
무료로 지원하고, 그뿐만이 아니라 이스라엘에다가 각종의 그런 그 포탄과 재래식 무기를 지원하고 병력도, 네, 병력도 지금 현재 몇천 명이 해병대 병력 2,000명을 포함해서 몇천 명이 지금 더 들어갔다, 이런 얘기 나오고 있고, 심지어는 이탈리아군도 찍혔다, 이런 얘기 나오죠.
음, 음, 무기, 어, 음, 병력도 지원합니까? 어, 어, 네. 아, 네네.
그래서 나토군 일부도 들어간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지원을 하는 이유는 한마디로 지금 우크라이나전에서 패전을 해서 이 우크라이나전 패전이 이제 인정이 되면 쪽팔린 정도가 아니라 이제 바이든은 이제 끝나는 거지.
네. 어, 예. 쪽팔리니까. 패권 상, 예, 패권 상실.
예, 바이든 끝나는, 그렇죠. 패권이 사실상 되고 이 나토도 해체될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예, 예.
그리고 그동안 돈 날린 게 한두 푼도 아닌데, 예, 그게 다 날아가는 거고.
음, 음, 네.
뭐 이런 과정에서 이걸 대체할 뭔가 전쟁이 필요했다.
어, 필요하다.
예, 예.
그러면 결국 종합하면 네타냐후와 바이든이 지들 살겠다고 이런 미친 짓을 한 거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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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당연한 거죠.
이렇게 정리할 수 있는 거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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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실은 이제 패권이 몰락하는 위기감 속에서 이번에 중동 전쟁은 어떻게든 전쟁을 벌여야지 동맹을 규합할 수가 있고, 또 다른 소리 안 나오고, 예.
예. 음, 음, 음,
그래서 어쨌든 지금의 우크라이나 패전 위기도 덮으면서 어쨌든 미국이 이게 두 개로 나눠져 있잖아요, 이제.
음,
어쨌든, 예, 이게 브릭스 진영하고 미국 진영 나눠져 있는데, 미국 애들이 어쨌든 그나마 남아있는 진영이라도 자기들이 피권을 행사하겠다, 이런 의도가 강하게 작동하는.
예, 예. 그러면 이건 뭐 설마인데 만약에 미국이 중동에서도 우크라이나처럼 패전 위기에 처한다.
네.
그럼 또 딴 데서 하겠네요?
그렇죠. 그럴 가능성이 높죠. 그렇죠. 그럴 수 있는 거죠.
높죠. 예.
예, 이게 역량이 남아있는 한.
예.
예, 예.
아, 자기들이 다 죽지 않는 한.
아, 그렇죠.
자, 그러면 또 하나 궁금한 것은요. 지금 전쟁이 발발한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1만 명이 훨씬 넘는 사망자가 나왔습니다.
예. 네. 네.
이 미국과 이스라엘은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이렇게 무차별적으로 민간인을 학살하고 있는 겁니까?
네. 근데 이게 사실은 이게 어떻게 보면요, 이게 세상이 변한 결과이기도 합니다. 이게 10,000명이 넘는 숫자가 너무너무 이게 기가 막힌 아주 파쇼적이고 광란적인데요. 야만적이죠. 예, 무차별적인 인종청소죠.
인종청소란 말이 나오죠.
예, 얘들의 목표는 어쨌든 팔레스타인을 지우는 겁니다.
예. 아예, 예.
그러니까 거기 애들이 이제 이번에 그 누설된 그 이스라엘 전략 문서가 하나 이제 언론에 공개가 됐는데, 거기는 한마디로 뭐냐면 가자 지구에 있는 230만 팔레스타인들을 북에서 남쪽으로 쫙 쥐어 짜가지고 그래서 이라크 시나이 반도, 아니, 이집트의 시나이 반도에 밀어넣겠다.
예. 이집트에 예, 사막으로 밀어넣겠다.
예, 사막으로 밀어넣겠다. 그래서 거기에 들어가는 텐트, 난민촌을 만들어야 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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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텐트 설치 비용 이런 것까지 예산에 미국에다가 잡아넣어서 그렇게 해서 완전히 얘들이 이게 이라크 아니 팔레스타인 사람들을 완전히 내보내는 이런 전략을.
어, 어, 음. 그러니까 내쫓기 위해서 죽이는 거다.
그렇죠. 예, 겁나죠.
예,
겁나니까 밑으로 내려가는 거죠. 예.
죽기 싫으면 나가라.
예. 근데 여기서 결정적인 문제에 봉착했어요.
어, 음, 음, 음.
뭐냐면 이스라엘이 아니 이집트가 이걸 완강히 거부하는 거야.
아, 지금, 예,
예. 왜냐면 하마스하고 원래 이집트하고는 사실은 사이가 별로 안 좋습니다.
음, 아, 네,
예. 왜냐면 이집트가 그 하마스와 같은 계열인 이슬람 형제단이었던 정권을 뒤집고 이 정권을 잡은 세력이기 때문에 원래 하마스하고는 별로 사이가 안 좋아요.
예, 아, 세력이다. 예, 아,
그런데다가 이게 230만이 이집트 땅으로 들어오면 이게 정전 불안이 될 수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게 더 반대하는 측면이 있고 또 이집트가 이번에 브릭스의 일원이 되면서 예, 또 이런 걸 반대하는 또 이런 측면도 있는 거죠.
넘어오면, 네, 음, 네. 조금 정신을 차려가지고, 이용당하지 않겠다.
그래서 어쩌면 이게 딱 장애에 봉착한 거예요, 얘들이.
음,
그러니까 이걸 안 열어주면 내버릴 데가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얘들이 지금 뭐 이라크에 있는 무슨 유프라테스강 유역으로 옮긴다는 둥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는데 이게 사람이 뭐 거기를 거리가 멀지 않습니까?
어,
예, 그러니까 이게 그렇게 쉽지 않다.
예, 또, 음, 어,
어쨌든 그런 과정에서 무차별적으로 지금 사람을 살상을 하는 또 파괴하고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죠.
예. 그러니까 어쨌든 정리하자면 얘들이 뭐 전쟁을 하는 과정에서 불가피하게 죽이고 이런 건 당연히 아니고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그러니까 팔레스타인을 지도를 지워버리고 자기들이 그 이스라엘 포함시키려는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고의적으로 목적의식적으로 사람들을 죽이고 있는 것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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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거기에는 지금 현재 수십억 그 가자 앞 그 연안에 수십억 배럴의 가스전이 발견이 됐잖아요.
네. 음. 아, 그것도 있고.
그래서 이게 사실은 그거를 강탈하게 되면 그동안에 들인 전쟁 비용은 다 뽑고도 남습니다.
음.
예, 그게 또 하나 있고요.
아, 그것도 있고.
또 하나는 사실은 이게 이런 초토화 작전 또는 옛날에 뭐 청야 작전 뭐 이런 거 하잖아요.
음.
막 옛날 일본 애들이 막 불태운 거, 또 우리 그 저기 한국 전쟁 때도 초토화 작전 뭐 이런 게 있는데 이게 사실은 많은 사람 죽였어요.
네. 네. 네, 네.
얘들이 그 서양 애들이 이상한 그 이데올로기가 있는데 그냥 상대를 죽이는데 그냥 그 가족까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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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이들까지 아주 너무 잔인하게 죽이는 이런 모습들을 우리 한국 전쟁 때도 뭐 한 200만, 300만 뭐 민간인이 죽었고 또 다른 나라 전쟁 사례도 있는데 사실 얘들은 너무 지금 더 잔인하게 지금 하고 있죠.
음, 음, 네. 음, 음, 음. 자, 그러면 이런 것이 사실상 미국이 배후에서 조종한 것이다 이렇게도 봐도 되는 거죠.
예, 미국 입장에서는 전쟁을 새로운 대체전을 만들어야 됩니다.
예, 예.
예, 예.
필요하니까.
근데 그렇다고 이거를 지금 한꺼번에 확 중동 전쟁 같이 하긴 어렵고 일단은 가자 지역을 점령을 해서 그래서 일종의 그런 그 근거지를 만들고 중동에서의 근거지를 확고하게 만들면서 현재 이 중동 질서가 바뀌는 것을 막으려고 하는.
예, 할 수는 없고. 음,
예.
막아보겠다. 예.
이미 올해 들어서 사우디하고 이란이 화해했고, 시리아하고 사우디가 화해했고, 또 투르키예하고 시리아가 화해하고, 이런 식으로 과거 분쟁의 역사가 있는 나라들끼리 서로 화해를 해서 중동 질서가 평화와 화해의 무드로 바뀌는 이런 과정이었거든요.
네, 네, 네. 예. 예.
이거를 지금은 막아보려고 하는 이런 흐름이 있는 거죠.
발악하는 중이다.
예, 예.
이미 우크라이나는 물 건너갔고 중동이라도 어떻게 해보자.
네. 네.
예.
중동을 계기로 다시 이제 세력을 재편해 보려고 하는 이런 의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반격을 해보겠다. 아. 근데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사람을 무지막지하게 죽이니까 세계적으로 여론이 너무 안 좋아졌습니다, 지금.
또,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세계 각국들의 반응도 아주 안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예.
몇 가지 대표적인 걸 소개해 주시면.
예. 지금 그 튀르키예 같은 경우에는 뭐 수백만이 나와서 심지어는 미 공군기지를 에워싸고 군중들이 절대로 미국이 지원하지 마라라고 강력하게 지금 요구를 하고 있는 거고요.
음, 음, 음. 아, 애워싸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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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유럽 전역이 다 지금 수십만 명이 동시다발적으로 동시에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 시위를. 네.
그래서 이런 현상은 사실 과거에 없었어요.
음, 음,
과거에도 이스라엘이 팔레스타인을 많이 탄압을 했는데 죽이기도 했죠.
음, 음.
그런데 실제로 그렇게까지 잠잠했죠.
잠잠했죠. 예.
예, 아예 잠잠했는데 이렇게까지 심각하게 나오는 거는 이 사실 저 SNS, 예, 이게 발달을 해서 실시간으로 지금 참상이 전 세계로 전달이 되는 이런 과정이 있다, 이렇게 보여주고요.
음, 음, 음. 아, 자료들이, 아, 음, 음,
또 각 나라가 특히 유럽 같은 나라들이 팔레스타인 난민들이 많이 살고 있고 그 이슬람교를 믿는 서양인들도 참 많습니다.
음, 네, 네.
그리고 예.
무슬림들, 예.
전 세계 한 20억 되죠.
네,
예, 그 한 전 세계 80억 인구 중에 20억이면 제일 많다고 봐야 될 텐데요.
음,
이 사람들이 전 세계 곳곳에 흩어져 있는데 특히 유럽 쪽에 많죠.
음, 음,
예, 그래서 유럽의 정치 지형을 흔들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그렇지 않아도 우크라이나 때문에 자국의 경제가 힘들어지고 러시아 제재를 해서 힘들어지는 마당에 이번에는 또 이런 시오니스트 이 파시즘을 지지하는 자국 정부에 대한 분노가 커지죠.
음, 네, 음, 어, 예,
그래서 저는 내년부터 독일이 이제 선거를 하는데요. 이 정권이 바뀔 것 같아요.
음, 음, 뻘짓을 해서,
지금 뭐 하도 이게 국민적 의사와는 다른 이런 짓거리를 갖다가 하기 때문에 유럽에서의 정치 변혁이 아마 내년쯤에는 시작이 될 것이다.
음, 음, 가셔야 될 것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그래서 이런 국제 여론이 이렇게 나쁜 적이 없었습니다.
네, 네, 예.
베트남 전쟁 때도 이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기도 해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죠?
예, 예, 예.
그래서 베트남 전쟁보다 더 지금 세계가 흥분하고 화를 내고 있는, 예, 분노하고 있는데, 예.
분노를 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어떻게 인간이 양식을 가지고 어떻게 이런 짓을 할 수 있느냐 이런 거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미국이 요즘에 그런 말 꺼내요.
예. 음.
뭐 인도적 일시 교전 중지, 뭐 전술적 휴전, 이따 이상한 얘기를 자꾸 하면서 마치 말리는 것 같은 모양새를 취하고 있거든요, 이스라엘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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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예, 예, 예.
근데 진짜로 말리는 겁니까?
아, 예, 예, 미국 쇼하는 것이죠.
아니면 아닙니까? 쇼하는 겁니까?
예, 이게 제가 봅니다.
나,
이게 이제 그 세계 여론이 이제 유엔 총회에서 120대 14예요. 즉시 휴전이 110, 120, 14가 반대인데요.
네. 14가 반대.
유럽도 사실은 어쩔 수 없이 기권했죠.
음, 음, 음,
예, 한국도 기권했고. 그러니까 이게 상황 자체가 대단히 불리하게 돌아가는 거죠.
음.
미국이나 이스라엘은 정치적으로 사실상 패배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정치적으로는 완전히 명문적으로 밀렸고, 예, 정치적으로 패배했다.
음,
예, 우크라이나전만 하더라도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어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런데 이게 아직 중동 전쟁은 초반에 완전히 입장이 전 세계 여론이 확 바뀌었죠.
네, 네.
이러다 보니까 미국 애들이 뭔가 이거 안 되겠다 싶으니까 얘들이 이제 일시적 교전 중지란 말을 들고 나왔어요.
당혹스럽고, 어,
그 전에 이제 이란이나 레바논 헤즈볼라가 교전 즉시 휴전하지 않으면 공격하겠다 이렇게까지도 지금 나왔기 때문에 미국 애들도 어떻게든 다급하게 이 안을 들고 나왔는데 일시적 인도적 일시 교전 중지라는 건 휴전하지 않겠다는 뜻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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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휴전을 아예 노골적으로 딱 반대했어요.
음, 음,
블링컨이가. 그러면서 중동의 그런 동의하는 나라들, 2, 3, 아랍 5개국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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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스라엘과 수교한 나라들, 요르단, 바레인, 뭐 이런 그 모로코 이런 나라들입니다. 이런 나라들 외무장관 만나 설득을 했죠.
음, 음,
그리고 인도적으로 지원해주겠다. 뭐 물자도 지원해주고 의약품도 지원해주겠다.
음, 음,
뭐 이러면서 이 시민들은 살리고 하마스만 솎아내겠다.
음.
뭐 이런 식의 말도 안 되는 를 하면서 지금 하는데 실제 그조차도 이루어지고 있지 않습니다.
아, 아, 되도 않는 소리를. 음, 네,
그조차도 현재 일시적 휴전은 아직 이루어지고 있지 않는, 계속 그 사이에 네타냐후는 거부하고 휴전이란 말을 다 사전에서 삭제해라.
네. 사람을 죽이고 있고.
뭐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음, 음.
예, 그러면서 완전히 계속 퍼부어 돼가지고 사망자가 지금 10,000명이 넘는 이런 초유의 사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이게 떠들어대는 것은 뭐 국제적으로 너무 정치적으로 불리하니까 그냥 말로만 하는 것이지 실제 속내는 그렇지 않다.
예, 예, 예. 네, 그래서 뒤로는 사실 지금 현재 각종의 물자나 포탄을 지지하고 지금도 지원하고 있는 건 미국이에요.
예, 예. 그렇죠.
예, 또 이런 미사일 공격 같은 것도 지원해 주는 게 미국입니다.
음,
그래서 미국이 여전히 전쟁 상황을 지원하면서 겉으로는 좀 마치 네타냐후와 거리를 두는 것처럼 이런 모습을 취하고 있다.
음, 예, 어, 네, 음,
근데 일설에 의하면은 이제 현재 내부적으로는 비밀리에 이쪽 인질과 저쪽 인질, 이스라엘에 갇혀있는 팔레스타인 사람들, 이 사람들과 이쪽 지난번에 하마스가 데려간 인질들을 교환하는 이런 협상이 진행 중에 있다라고 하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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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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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언제 될지 모르겠습니다. 예.
자, 이 중동의 경우에 팔레스타인 지지하는 국가들이 있습니다.
네.
아, 예를 들면 저항의 축이라고 불리기도 하는데요.
예, 예.
이쪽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습니까? 이란 같은 나라?
저항의 축이 지난달 말이지. 10월 30일 날 그 하마스와 같이 알아쿠사 작전을 주도했던 단체가 이슬람 지하드라고 있습니다.
아, 네.
이 이슬람 지하드의 이제 대표가 나와서 언론 인터뷰를 했는데, 이때 우리 알아쿠사 작전은 선제 타격이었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음, 음, 예.
예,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게 뭐 그 이스라엘의 공세에 수동적으로 대응하는 반발이 아니고 우리가 먼저 주도적으로 한 거다.
이게 아니고,
이 얘기는 이런 얘기는 상당 준비를 했다 이런 뜻이죠.
전쟁을 하겠다는 뜻인데요. 네.
결국은 이걸 하기 위해서는 하마스만의 힘이 아니고 실제로 같이 힘을 모은 중동에 있어서의 반이스라엘, 그리고 자국의 주권을 세우려고 하는 이런 반미적인, 자제적인 이런 나라들이 연대를 했다라고 보여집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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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연대의 축이 이제 이란이고요. 이란, 이라크, 그 다음에 시리아, 그다음에 레바논 헤즈볼라, 팔레스타인, 예멘 이런 나라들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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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 6개국 정도 현재 노골적으로 딱 입장을 밝히고 강력한 반제 시위를 하겠다고 하는 데가 이 정도인데 이들이 저항의 축입니다.
음, 음,
그건 예, 저항의 축인데 일반 언론에서는 그렇다고 해서 이란이 다 한다, 이란이 다 배후에서 조정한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렇지는 않고요.
네. 아, 네.
지금 하산 나스랄라 그 헤즈볼라 대장 지도자가 얘기한 걸 보면 그 각자가 알아서 움직이고 내용적으로 공유하는, 그래서 중요한 자체의 결정은 자기가 하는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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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지금 어쨌든 이 상황이 오늘 기사를 보니까 이스라엘이 시가전을 시작했다는 기사가 나오는데 앞으로 상황이 더 악화될 가능성이 있단 말이죠.
네, 그렇죠.
이 중동 전쟁 전체로 확대될 가능성, 또 나아가 세계 3차 세계대전이 발발할 가능성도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네, 네, 네. 그래서 이게 지금 이런 과거 같으면 사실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음,
미국이라는 막대한 무력이 들어와가지고 뭐 겁을 주는데 여기에 저항을 해서 우리는 미 항모가 두렵지 않다.
겁을 주고 있는데, 음, 음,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 이런 얘기를 하산 나스랄라 그 레바논의 헤즈볼라가 얘기를 합니다.
예, 예,
그리고 실제로 예멘은 미사일을 날려서 미 구축함을 공격했어요.
네,
예. 얼마 전에 지금도 현재 그 장거리 2000km에 달하면 예멘에서 이스라엘까지 한 2000km가 되는데 그거를 날아가는 드론을 만들어냈죠.
음, 음, 네, 음,
그래서 그 드론과 순항 미사일을 지금도 발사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런 거를 봤을 때 지금의 미국의 힘은 과거와는 완전히 다르다.
그렇죠.
예. 그래서 미국과 이스라엘의 또 나토 일부 세력의 연합이고 이쪽에서는 중동 연합 세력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음, 음,
그런 과정에서 지금 계속 이란이나 헤즈볼라도 전면전으로 가는 거는 가급적 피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지금까지는 제한전이었다. 지난 3일날 하산 나스랄라가 공식 연설을 했는데 그때 지금까지는 제한전이었다.
음, 음,
그러나 모든 옵션은 테이블 위에 있다.
음,
미국이 즉시 휴전하지 않으면 전면전으로 갈 수 있다라는 강한 경고를 냈죠.
어, 네,
그래서 지금 상황이 계속 이렇게 이스라엘과 미국이 가자를 계속 침공을 해서 많은 사람을 살상하고 실제로 하마스의 대한 위기가 높아질 수 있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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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괴멸될 가능성이 있다, 만약에.
예. 그런 과정. 근데 뭐 사실 시가전이 들어가면 모르겠어요.
그렇죠.
오히려 시가전 들어가면 이스라엘이 더 힘들어질 수도 있고. 아직은 그래서 전쟁 초반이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어쨌든 이게 어떻게 가자 상황이 진전되느냐에 따라서 이게 충분히 중동 전쟁을 확대될 수 있는 그런 개연성이 있다. 지금 미국도 그렇고요. 이스라엘도 그렇고 이게 지금 여기서 물러설 수 없는 상황입니다.
네.
예, 미국 입장에서도 우크라이나전을 대체해야 되고 또 이 군산복합체 이런 레이시온이나 블랙락 같은 이런 회사들의 이익도 천문학적 이익도 보장을 해줘야 되고 지금 두 개의 전쟁을 하면서 엄청난 이익을 보고 있거든요, 얘들이요.
예.
그다음에 어쨌든 지금 중국과 러시아를 확실하게 견제하면서 중동에 있어서의 다극화 전환을 막아야 되고 이런 등등의 목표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멈출 수 없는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어쨌든 중동 전쟁을 확대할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
높다.
예, 되게 높다. 그리고 이 중동 전쟁 확대되는 것 자체가 3차 세계대전을 가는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지금 그 피오도르 루키아노프라고 하는 러시아 유명한 지정학자가 지금의 세계대전은 1, 2차와 다르다. 1, 2차 때는 한꺼번에 어떤 특정한 중요한 이슈가 있어서 터져나왔지만 3차 세계대전은 각 지역 핵무력이 있어서 핵전쟁을 하지 말아야 되기 때문에 각 지역별로 서로 상호 연관된 관계 속에서 지역별로 전쟁이 형태 이루어지고 이것이 연쇄적으로 일어날 가능성이 높다.
네. 별로 네. 아, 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페페 에스코바르 같은 유명한 지정학자도 미국이 중동과 우크라이나에서 제대로 잘 안 되면 다음은 인도 태평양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네. 자, 그러면 또 우리 한국 사람들이 크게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것은 이 중동에서의 전쟁이 한반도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이냐.
네. 네.
혹시 뭐 한반도에서의 전쟁 발발로 이어질 가능성 없느냐.
예.
뭐 이런 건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예, 영향을 미치겠죠, 당연히. 이게 평화적으로 갈 것인지 뭐 전쟁으로 갈 것인지에 따라 상당히 영향을 미칠 건데요.
네.
어쨌든 지금 중국은 인도 태평양이라는 게 한반도만 있는 게 아니고 대만도 있으니까요.
그렇죠.
어쨌든 이 중국은 현재 이번에 11월 달에 안보리 의장국이에요. 그래서 안보리 의장국으로서 국제평화회의를 소집을 해서 그래서 현재 즉시 휴전을 달성을 하고 그리고 팔레스타인 독립을 실현하겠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요. 사우디아라비아도 긴급하게 이번 주말에 이번 11월 11일, 12일 이때 걸쳐서 아랍 아프리카 정상회담, 그다음에 아랍 정상회담을 개최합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의 그런 이런 그 비인도적인 전쟁 중단에 관련된 심각한 논의를 하겠다. 이렇게 해서 아랍 전체를 단결시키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프리카까지. 그래서 이런 또 하나의 정치적 흐름들이 어떻게 이제 영향을 미칠는지 좀 지켜보면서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런 과정에서 한반도는 어쨌든 지금은 또 한 번 이 한미일이 더욱더 지금 결속하는 양상이기 때문에 어쨌든 긴장은 올라갈 것이다. 특히나 총선 앞두고 윤석열이 어쨌든 뭔가 예, 돌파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예, 지금 어쨌든 뭐 북에다 대고서 뭐 삐라 뿌리고 뭐 또 확성기 설치하고 또 9.19 합의 폐기해서 이 국경 저 뭐 분사 분계선 일대에 이런 그 항공기도 띄우고 뭐 이런다는 얘기 나오고 있으니까요.
네. 그렇죠. 궁지에 몰렸을 때 삐라. 예. 네.
어쨌든 긴장은 계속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전쟁이 되면 동양 엄청나게 크게 영향을 받을 것이다.
예, 영향을 크게 받을 수도 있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그 얘기는 나중에 기회가 되면 따로 한번 한반도 문제만 떼서 한번 얘기를 하기로 하죠.
예, 좀 더 자세하게 뭐, 예. 예, 예, 그렇게 하시죠.
네, 긴 시간 동안 좋은 얘기 고맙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오늘 마치겠습니다. 이걸로.